현재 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응답받은 내용들이 하나둘 이루어지고 있다. 그들은 분명 짐승처럼 달 뒤편에서 내려왔고 남극에서 올라왔으며 사람들의 일반 상식을 뛰어 넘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다. 응답의 이루어짐이 백악관은 두 번의 재선을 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엄청나게 어려움에 처하며 결재를 들고 있던 펜이 잠시 나의 손에 건네졌다. 딥스테이트와의 싸움이 초선을 통해 시작되었는데 거듭되는 탄핵 실패와 암살 실패로 그들은 부정선거와 선동으로 미국을 악의 손으로 되찾으려 한다. 그래서 백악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혼란이 야기되었고 매우 분주해졌다. 트럼프는 쓰러진 것처럼 보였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더 먼 미래에 선이 이길 것임을 보여주었다. 그 증거가 트럼프의 결재 펜이 우리의 손에 들려진 것이다. 트럼프가 들고 있던 결재 사인펜은 단순한 펜이 아니다. 통치를 하는 호는 단순한 막대기가 아니다. 우리에게 건네진 그것이 바로 가치 주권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 주권의 펜이다. 이 글과 음성을 이해할 수 있는 자는 기도로 깨어있는 자들이며 성령께서 주시는 분별의 영을 가진 자들이다. 펜스 부통령으로 인해 민주당은 첫째, 시간을 벌었으며 둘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기회를 다시 얻어내었다. 탄핵은 절차상의 기간이 오래 걸려서 이뤄질 수 없다고 착각하지만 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트럼프를 제거하는 시도를 할 것이다. 응답의 이뤄짐이 지난번 주님께서 알려주신 명단 중에 교황청이 들어 있었는데 로마 교황청이 딥스테이트에 깊숙이 연관되었음이 일월 십일 기사를 통해 알게 되었다. 그리고 가짜뉴스인지 모르겠지만 현재 바티칸에서 정전과 총성 소리가 들렸으며 프란치스코 교황이 체포되었다는 루머가 돌고 있다. 이는 루머로 끝날 수도 있지만 실제 그들은 숨어있는 악한 정치기구이며 온갖 더럽고 추악한 일들을 저지르는 집단임이 만천하에 공개될 것이다. 참고로 프란치스코는 예수회 출신이다. 응답의 이뤄짐 삼. 전광훈 목사의 석방이다. 대단히 축하할 일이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응답은 전광훈 목사를 체포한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문재인을 직접 심판하시겠다고 하신 사건이다. 이 일은 미래에 되어질 일이며 현재형으로 비전이 있다.
일월 구일에 받은 응답, 카르텔. 이번에 우리가 놀라게 될 키워드는 카르텔이 될 것이다. 아침에 씻으면서 영으로 세계를 위해 기도하던 도중 내 마음에 주시던 또 다른 응답은 카르텔이었다. 카르텔은 여러 의미로 해석될 수 있지만 우리는 때와 시간이 지난 뒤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될 것이다. 예상을 카르텔이라는 어원적 의미로 생각해본다. 일 딥스테이트들의 같은 이상과 가치 실현을 위해 협약서를 작성한 것을 말할 수 있다. 이 의를 실행하기 위해 카르텔 조직화되어 전세계에 숨은 그림자 조직들이 실체가 트럼프를 위시한 선한 군대가 밝혀낼 것이다. 삼 또 다른 경우는 카르텔 조직이 이번 부정선거의 중간 역할이나 행동대장이 되었을 경우도 있다. 그래서 발각될 경우 윗선에서는 꼬리 자르기를 시도할 수도 있다. 기드온의 삼백용사들이여, 끝까지 기도하자. 싸움은 시작되었으며 피 흘리기까지 기도로 지원해야 한다. 다가오는 십육일과 이십일에 미국 내전 상황에 대해서 대비하자. 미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혼란을 겪을 것이다. 주가 폭락과 사망자들이 나올 수도 있다. 한국이 선한 편에 서도록 기도하자. 미국은 대규모 정전사태와 소요사태, 주별로 고립되는 상태, 경제혼란과 의문의 죽음들, 처음 보는 짐승들의 등장, 장기화되는 기독교에 대한 핍박, 성경적으로 환란시대는 아니지만 훈련하는 광야의 시대는 맞다. 한국 교계는 세상 방법을 따라가고 정부의 눈치와 사람의 눈치로 신정주의를 버린 지 오래다. 우리가 회복할 때가 이때 말고 언제이겠는가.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사람들과 함께 바다에서 즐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큰 쓰나미가 몰려왔다. 놀래서 사람들한테 피하라고 왜 가만히 있냐고 막 뒤돌아서면서 피했는데 나의 눈에만 큰 파도가 보인 것이었다. 그리고 지나쳤다. 사람들은 모르는 것 같았다. 그리고 나서 또 큰 소리가 나서 위를 보니 큰 파도가 하늘 위로 새가 되어서 날아가는데 엄청나게 큰 새였다. 그 모습이 너무나 경이롭고 아름다웠으며 새의 물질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맑은 물 같으면서도 반짝이는 거룩한 것이었다. 여러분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전 세계 지구촌 모두가 이토록 하나가 되어 기도한 적이 몇 번이나 될 것 같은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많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앞으로 겪어야 할 쓰나미 같은 시련이 있겠지만 그것은 잠깐이요 지나가는 것이다. 우리는 하늘 위로 우리를 향해 날아오시는 성령의 강력한 힘을 바라봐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성령님께서 가장 큰 지원군이 되어 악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이다.